오늘은 오랜만에 시내로 먹사냥 떠나요. 아우, 햇살이 너무 강해가지고 보실래요? 아이고, 눈뽕. 그래가지고 지금 뒤로 걷고 있어요. 아우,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원래 이 눈 온 날에 햇살이 더 강한 법. 이건 또 뭐야? 와, 오리도 오랜만에 봤어요. 아유, 방금 이 오리를 보다가 꼬르륵 소리가 났는데 그게 오리를 보고 꼬르륵 소리 그게 아니에요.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목에서 개구리가 울었던 거예요. 비겁할 수 있지만 아니, 아무튼 아닙니다. 아무튼 아니야. 아유, 오늘 앞머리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오늘의 먹사냥터는 여기예요. 안녕하세요. 저 막창 2개 시켰어요. 여기가 예전부터 되게 추천해줬던 되게 유명한 곳인데 저 이제야 한번 와봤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아, 손 시려워서 손 떼고 있었어요. 따뜻하다. 이거 막창 2개 시킨 거 나왔어요. 그리고 이건 서비스인가 봐요. 뭐 요거 셀프로 구워 먹는 건가 봐. 근데 이 한번 구워져 있어서 오, 좋다 좋다. 오랜만에 보는 막창이 아주 탐스럽구만. 이거 요거 아주 오랜만에 좋은데 낮술 가야지. 밖에 요럴 때 소주 가야지. 저기 여기 참이슬 후레쉬 하나만요. 굉장히 고민했어요. 진로로 할까 참이슬 할까. 근데 역시 먹던 대로 참이슬. 저는 참이슬 팝니다. 오, 아주 아주 뭔가 되게 토실토실 탱글탱글. 아유, 요거 여기 빠졌어요 이거. 아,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이거 살린다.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이거 물이야.
<laughs> 안 죽어.
괜찮아. 좋아 좋아. 소독하면 돼. 불로 소독하자. 불로.
그치?
굉장히 긴박한 순간이었어요. 이거 못 참지. 놓칠 수 없지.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껍데기 돌려. 먹 흐름이 끊기지 않게. 아이고, 이건 왜. 아이고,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이거 또 나왔는데 등한시하고 있었구나. 아, 좋구만. 아유, 아유, 안주 마렵네. 요거 막장에 찍어가지고 고추도 하나 올린 다음에. 아이고, 맛나다. 맛집 맞네. 여기가 보니까 늦게 오면은 대기표 끊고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픈 시간 맞춰서 왔는데 그런데도 오픈한 지 10분 지나고 왔는가 그랬는데도 이미 손님들이 계셨어요. 기분 좋으니까 한 잔 더. 아유, 한 잔 안 하고 뭐하나.
짠! 바로 또 안주 고! 요놈. 불맛을 내라. 술 들어갔으니까 또 안주 들어가야죠. 끊임이 없구만. 양파. 신났죠? 신났어요. 다들 신난 것 같아. 그만큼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 자작은 안 되지.
잘라줄게, 잘라줄게. 천천히 먹어.
아니, 솔직히 자작해. 나 자작 좋아해.
벌써 취했어.
아, 기분이 좋네. 해가 있어서 그런가?
어두워졌어.
언제, 어디, 퇴근했어? 칼퇴하네, 이 친구.
아우.
아우, 맛있다, 맛있다.
아, 세다.
아, 맛있다. 너무 행복해지는군.
음.
아이고, 또 떨어뜨렸네. 벌써 취했구만.
소독해.
소독, 소독. 여기 틈이 문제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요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새해 첫 소주. 이거만큼 의미 있는 게 어디 있겠어. 물 같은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상추 진짜 맛있어요. 이 친구 취했구만.
아, 나 처음이잖아.
아유, 내가 가도 놨는데도 또 떨어뜨리네.
첫 경험은 인정해줘.
그래. 부끄부끄. 내 사랑 껍데기 여기서 만나네. 너무 좋다. 껍데기가 서비스라니. 이 집은 됐어. 네가 뭔데? <laughs> 껍데기 익을 동안 하나 더. 아니, 근데 그 사장님 이거 생수 주신 것 같아. 생수. 물 같은데?
천천히 먹어. 업고 가기 싫어.
<laughs> 업을 수나 있고?
아니, 버스 타고 와.
씁쓸하고만. 아, 큰일 났어요. 세상이 또 아름다워 보이기 시작했어요. 러브샷 해볼까, 오랜만에.
<laughs> 싫어.
아,
셀프 러브. 아니 뭐 나 혼자 하면 되지. 혼술도 대세인데. 러브샷과 혼술. 카메라 좀 줘보게. 아니 핸드폰.
아,
이번에는 껍데기. 여기는 콩가루는 없구만. 아, 콩가루 없어도 돼. 쫀득쫀득 맛있다. 저희는 이제 뭐 자작은 일상화가 돼가지고, 그리고 기분이 좋은데 어떡해.
천천히 마셔.
근데
지만 좋지 뭐.
그지? 나 좋으려고 마시는 거지. 근데 어르신 또 이야기하는데 자꾸 끊으네. 아무튼, 오빠는 소주를 안 먹거든요. 근데 저는 소주가 이게 아무튼 더 소주파인데 아무튼 좋습니다. 짠. 그거 알죠? 소주는 약간 안주가 헤비하면은 안 돼. 약간 요런 라이트한 거. 산낙지, 뭐 막창, 곱창, 닭발 막 이런 거. 그런 거랑 먹을 때 되게 먹고 싶더라고요. 유튜브나 뭐 드라마나 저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오빠는 술 못 마시니까 물 마셔. 요런 거 심쿵 포인트. 알지, 알지?
아, 나 챙겨주는, 아.
물 따라줬잖아. 그지? 물 따라줬잖아. 어? 막창에 막장.
<laughs> 뭐야, 그게.
아, 맛있어. 아이고, 이거를 또 놓치고 있었네. 요게 기본 안주로 나왔더라고요. 계란은 또 요거 아닙니다. 한 올 한 올 벗겨주세요. 아이고, 잘 벗겨지네. 아이고, 소금 찍어가지고. 잠깐! 소주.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추워, 추워.
아, 안 추워, 안 추워. 술 먹었더니 안 추워. 아니 뭐야, 아까 해 떠 있었는데 어디 갔어? 2차로.
차를 간다고?
2차는 어디 갈까?
집에 가야지.
2차는 치킨. 내 사랑 치킨. 2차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2차는 간단하게 치킨집으로 왔습니다. 간단하지? 저 그 통다리 그 두 개랑요.
네.
소주 하나 돼요.
네. 소주는 뭘로 드릴까요?
참이슬 후레쉬요. 간단하게 특수 부위로다가 닭다리 두 개랑 그다음에 또 참이슬 시켰어요.
아, 진정됐어.
아유, 이 친구 오늘 술이 좀 탔네.
따라준다. 처음 따라준다. <laughs>
<laughs> 아, 치킨은 닭다리. 양념. 나 양념 후라이드 둘 다 시켰다. 좋구만. 짠! 여기도 물 탔구만. 앞에 사람이 있어도 외로운 혼술. 앞에 오빠가 있지만 뭐 오빠가 술을 안 마셔서 이거는 혼술이죠 뭐. 어? 아니다. 우리 봐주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거지. <laughs>
눈 다 풀렸어요.
술은 고맛 아니겠습니까? 아, 저작권.
아, 이거 음악 나와서?
저작권.
<laughs>
아.
다 흘린다, 야.
소주는 좀 흘려줘야 제맛이지. 퇴장. 아유, 좋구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3차로 또 가야지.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내 사랑 얼그레이 크림번. 데려가야 돼. 울고 있어. 헤헤. 오늘의 기념품.
3차는 여기. 안녕하세요. 해장은 라면이지. 그냥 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요거가 땡겨가지고 이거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사람이 죽을 순 없잖아요. 맛있게 뿌려주세요.
수프 맛있는 게 어딨어.
<laughs> 각도에 따라 달라.
어휴, 한강을 했네, 술.
<laughs> 국물이 땡겼나 보지.
<laughs> 진짜 많이 했다.
<laughs> 난데 딴 사람 얘기하지.
아, 진짜.
누가 내 눈 좀 띄워봐. <laughs> 눈이 자꾸 감기네. 집까지 걸어가려면 아직 멀었는데.
안 뜨거? 배고파? <laughs> 배고프대, 또. 시컷 먹고 배고프대.
안 끊겨.
한 번에 다 먹어.
계속 나와요.
잘 먹네.
아, 저 육개장이 왜 이렇게 땡겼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뭔가 낮술도 좋았고 다 맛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컴시쇼!
아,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아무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바이제이지엔 사요나라. 굿바이. 가라고. 아, 재밌다.
힘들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재밌다. 아이고.
오.
아이, 진짜. 왜 이렇게 못 가.